이번 시간에는 셋업 과정에서 체중이 너무 앞에 있거나 또는 너무 뒤에 있는 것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입니다. 우선 클럽을 가볍게 잡으시고요. 셋업을 했다가 다섯 번 정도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이, 이 셋업 자세의 밸런스를 느껴보는 겁니다. 여기에 제가 공을 갖다 맞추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밸런스에 공을 놓고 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앞에 있는 셋업을 하거나 다시 너무 뒤에 있는 셋업을 하는 경우에 클럽을 잡고 가볍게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지금 이 밸런스를 잡으시고요. 이 밸런스를 느끼면서 제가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과 같이 체중이 앞에 있거나 뒤에 있을 때는 가볍게 뛰는 드릴로서 자기의 중심을 잘 찾아서 밸런스를 유지하고 좋은 밸런스로 스윙하시기 바랍니다.